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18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18장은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그러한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사건을 중심으로 또 예수님의 순종과 사랑 그리고 제자들의 반응을 통해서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순종 또 예수님의 주권적인 그러한 모습 또 그리고 제자들의 또 연약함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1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 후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십니다. 기드론 시내라는 곳은 다윗이 압살롬의 그 반역을 피해서 도망가던 때를 떠올리게 하는 그러한 곳입니다. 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 역시 배신당하시고 또 고난을 향해 나아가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2절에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예수님은 자신이 체포될 장소를 잘 알고 계셨으며 또 가룟 유다도 그 장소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고난을 피하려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준비된 자세로 순종하시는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3절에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가룟 유다는 로마 병사들과 대제사장들의 하수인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이 무장한 군대는 예수님을 위험한 반역자 정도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운명을 알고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고난의 길로 나아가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분명하다면 그 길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며 예수님과 같이 함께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4절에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예수님은 자신의 체포와 또 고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자발적으로 그 가운데 나아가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주권적인 권위로 이 사건을 이끌어 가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구속 사역을 예수님의 주권적인 그러한 방법으로 또 역사하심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내가 그니라 라고 밝히시며 자신의 정체를 분명히 하십니다. 내가 그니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그러한 표현과 연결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는 그러한 말씀이죠. 출애굽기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야훼, 여호와 그 이름을 계시하신 곳이 바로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영어의 표현으로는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I am that I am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NIV 버전에서는 I am who I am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의 필요한 모든 것이 되어줄게, 그런 의미가 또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여호와의 이름과 연결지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6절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예수님의 선언 앞에 체포하러 온 자들이 뒤로 물러가 엎드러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주권적인 능력과 또 하나님의 영광이 순간적으로 나타난 그러한 사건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7절 8절 말씀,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겠다는 의지를 드러내십니다. 나를 찾아온 것이니 제자들은 보내주라 라는 주님의 요구가 이 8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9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9절 말씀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는 이 말씀을 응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또한 10장 28절 29절에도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을 응하게 하려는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말씀의 성취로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 사랑과 또 보호하심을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를 사용해서 자신을 드러내시면서도 또 제자들을 보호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또 보호 안에 있음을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그 보호와 그 사랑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 많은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10절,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호하려는 그런 열심 때문에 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충성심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그런 행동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1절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은 베드로의 행동을 제지하시면서 칼이 아닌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은 십자가를 고난의 잔으로 묘사하십니다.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하나님의 계획으로 받아들이시는 순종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에는 겟세마네 기도의 어떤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에서 기도하실 때 만약에 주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복음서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마시겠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행하셨던 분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우리의 열심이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거스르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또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고 또 그것을 택하여 그것을 순종하여 따르고 행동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의 순종과 또 사랑하심, 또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깊은 신뢰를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겪을 고난을 알면서도 순종하고 준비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체포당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의 잔을 기꺼이 받아들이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방법과 맞지 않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기쁨으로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이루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작은 예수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과 역사하심과 또 하나님의 모든 주권과 형상이 이 땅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18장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그 고난을 겪어야 할 것을 아시면서도 기꺼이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여, 나의 뜻과 나의 방법과 맞지 않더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이 분명하다면 기쁨으로 내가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예수님께서는 체포당하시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권위를 나타내시며 또 한편으로는 제자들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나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꺼이 그 잔을 받아들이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의 뜻에 합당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